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금요일날 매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금요일날은 가급적 영상을 안, 안, 올려, 안 올려드리고 어, 주말에 어, 다음 주에 좀 상승할 만한 종목들 몇 종목들 살펴보면서 그런 영상을 주말에 이제 휴일이나 어, 시간 내서 제가 올리도록 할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어, 내일이나 다음 주에 좀 올릴 만한 종목들 한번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제가 보유한 종목 몇 종목 또 설명드리고, 어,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이 지금 요소수 관련 대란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배선주 관련해서 주가가 출렁이고 있는데, 그런데 현혹돼서 어, 빠른 단타로 해서 수익을 올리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잘, 자칫 잘못하면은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종목보다는 항상 이백이십일 선이나 어, 정배열 구간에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아무튼 지금 세 종목 들고 있다가 아, 금요일날 동방 오전에 어, 일찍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 전고점 자리 거기를 딱 빨간선인데 터치하고 내려왔죠. 요 자리가 수익 실현한 자리입니다. 제가 목요일날 여기 어, 양음양 패턴을 어, 일단 예측을 어느 정도 하고, 좀 중요한 거는 여기 장기 추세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요날 음봉 생길 때 요 패턴을 잘 보라 그랬죠. 음봉이 생길 때, 어, 종가에 들어간 거, 어, 장중에 요 자리 종가 근처 부근에서 어, 들어가서, 어, 금요일날 큰 수익 났습니다. 아, 물론 요 이백이선 근처에, 어, 또 주가가 좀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어, 이날, 음, 금요일날 음, 이백이선 돌파하면서 큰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물론 여기 어, 전 고점 요 자리를 안착을 했으면 뭐 홀딩하고 있었지만은 결국은 요 전고점 자리 어, 안착 못하고 찌르고 일단 꼬리 내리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수익 실현하고, 어, 요거는 뭐 내일 다시 뭐 거래량을 줄이든가 이렇게 거래량 줄이고, 어, 이렇게 몸통에 달라붙든가, 안 그러면 바로 꼬리목으로 올라가면은 바로 진입해서 매매해 볼 만한 뭐 그런 자리입니다. 아직은 패, 지금 흐름이, 어, 지금 파동 하나 일으키고 지금 이렇게 파동 삼 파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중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백이십이 일선 올라오는, 어, 첫 파동이 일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파동을 일파라고 생각하시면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눌러주고 이백이선 근처에 내려왔다가 지금 거의 내려왔죠. 뭐 이제 뭐 하루 정도 쉬었던가 아니면은 여기 꼬리목으로 올라가다든가 어디든 간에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어, 관심 갖고 매매하시길 바라고, 일단 저점을 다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면은 손실은 적고, 어, 또 수익 나면 크게 나는 자리니까 잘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드래곤플라이는 어, 손절했습니다. 어, 여기 어, 추세선 어, 이탈하고 이백이십 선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이백이십 선 올라타면은 쫓아 들어가도 됩니다. 이백이십 선 위에 찔렀다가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어, 파동이 일 파라고 생각하라고 했죠. 일 파하고 또 이렇게 삼 파로 갈 수 있는 자리에 왔기 때문에 첫 양봉 나오는 자리에서 어, 일단 조금씩 모아가면서 진입하든가 추세선 돌파할 때 물량을 좀 실, 실든가 해서 삼 파 자리를 뭐 올라가면은 삼 파 자리 충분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줄이고 뭐 이런 상태입니다. 거래량 줄이면서 지금 어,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양봉 나오고 어, 이렇게 추세선 돌파하면은 일단 추격 매수해서 어, 매매 가능한 자리입니다. 아, 일단 손절은 일단 끊었습니다. 일단 이백이십 선 이탈했기 때문에 추세선도 이탈하고, 그리고 차백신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차백신은 말씀드렸듯이 어, 요거 단타로 하지 마시고 중기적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시면서 오일선 위에 올라탔는데 조금씩 모아가라 그랬죠. 어, 추세선은 아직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어, 물량 실으면 안 됩니다. 어, 일단 오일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다시 내려온다 그랬죠. 그러면 땅 바닥을 만드는 모습을 봅니다. 여기서 이제 양봉 나오고 추세선 돌파하면서 땅 바닥 만들고 어, 뭐 만 이천이백오십 원이라든가 이거를 돌파해서 안착을 한다든가 뭐 이런 모습을 보였을 거라고 충분합니다. 중요한 거는 뭐 상장한 날 첫날 시가 위로 올랐으면은 여기 제가 말씀드렸듯이 쌍봉, 어, 쉽게 얘기해서 농구 골대 만들고 어, 올라갈 수 있다고 지금 생각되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어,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금요일날 음, 심텍 했습니다. 심텍, 심텍 종목 어, 보시면 이것도 패턴이 어, 야금양 패턴으로 자리 관심 있게 보였죠. 동방이 동방이 딱 그 모습이잖아요. 어, 동방 딱 그런 모습에 어, 심텍 오전에 일찍 어, 따라잡아서 어, 일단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아, 일단 반 정도는 일단 수익 실현했어요. 여기 빨간 선 위에 돌파했기 때문에 급등할 지금 자리에 와 있습니다. 아, 빨간 선 돌파하면 급등할 수 있는 뭐 그런 자리인데, 아니면은 어, 상한가를 못 갔기 때문에 어, 거래량 어, 쭉 줄이고 어, 몸통에 달라붙든가 머리 위에서 이렇게 도지형이라든가 어, 짧은 이렇게 단봉이라든가 뭐 이런 게 나타날 수 있겠지만은 아무튼 지금 흐름은 뭐 좋은 흐름을 갈 수 있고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쉬어줄 수도 있습니다. 아, 고정 고려해서 바로 매수 진입에 들어가지 마시고 뭐 거래량 줄이고 몸통에 달라붙든가 사분의 일에 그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십자 도지형이 나타나면은 어, 일단 발 담글 정도로 어, 일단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월요일날 뭐 쉬어주면 더 좋고 뭐 안 쉬어주고 뭐 위에서 급등해도 되고 뭐 머리 위에서 또 쉬어줘도 되고 몸통에서 쉬어줘도 되고 어, 아무 자리 다 어, 매수 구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좀 추세적으로는 우상향으로 좀 틀었기 때문에 전체 보기를 하면은 지금 신고가 얼마 안 남습니다. 신고가 지금 찍은 자리 삼만 삼천이백 원, 어, 요 자리를 음, 곧 돌파하지, 어, 돌파를 했죠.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그리고 지금 위에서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이런 패턴 잘 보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오일선 타고 올라가다가 이렇게 단봉, 음봉이 나타나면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거래량 나오면서 어, 주가가 흐름이 어, 요 음봉의 고가 위에서 시작하든가 고가 위를 돌파하든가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납니다. 동방에서 마-, 많이 말씀드렸어요. 동방에서 패턴을 잘 익히시라고. 그리고, 어, 제가 금요일, 목요일날 영상에서 바이젠셀 한번, 어, 보시라고 했는데, 바이젠셀 일단 반 담궈 놨습니다. 몸통에 달라붙었죠. 어, 이날, 어, 말씀드렸듯이 뭐 금요일날 몸통에 달라붙어서 일단 발 담궈 놨습니다. 어, 수익이 조금 났는데 뭐 이건 수익도 아니죠. 그리고 차백신 뭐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들고 있고, 어, 지금 이제 월요일날 지금 볼만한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원티드랩입니다. 원티드랩, 원티드랩은, 음, 지금 흐름이 지금 상승 흐름에 가, 지금 올라가고 요날에 상승 변곡일입니다. 음봉 나오면은, 음, 다음날 양봉 나오면 들어가시면 되고, 계속 연달아 음봉 나오면 들어갈 필요 없는데, 중요한 것은 신규주는, 어, 상장 첫날 시가 위로 올랐으면은 매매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상장 첫날 시가 위로 올라오고 오일선 머리를 들면서 이십일선 받쳐주고, 어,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어, 지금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지만은 여기 전고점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전고점 자리가 요 자리인데 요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하는 거래량이 실린, 어, 그런 모습이, 어, 나오면 좋겠죠. 어, 그러면은 주가가 사만 이천구백 원인데까지, 어, 전고점 자리까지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흐름은 지금 바닥 지금 저점 찍고 지금 올라와서 이십일선 지지받고 오일선 위로 지금 올라온 모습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또 월요일날 상승 흐름으로 가든지, 어, 어, 아무튼 뭐 음봉이 나오면은 다음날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다. 상승 변곡이기 때문에, 어, 까만 화살표 나오면 그 다음날 캔들부터, 어, 구 배수로, 어, 계산해서 일단 매매 가능한 자리에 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아시아경제도, 어, 지금 상승 변곡일인데 월요일날 요게 좀, 음, 그 시간의 단일가에서 지금 주가가 오 퍼센트 넘게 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갭이 많이 뜨면은, 어, 쫓아가지 마시고, 어, 일단 눌러줄 때 매매 가능합니다. 여기 사천백구십 원 돌파 안착하는 모습 보이면 이런 자리에서도 매매 가능합니다. 상승 변곡일이기 때문에 좀 상승 흐름을 갈 수 있는데, 이게 시, 어, 시간에서 좀 주가가 좀 많이 떴기 때문에, 어, 너무 갭이 많이 뜨든가 오 퍼센트 이상 뜨고 사, 사천백구십 원 위에 있으면은, 어, 매매 가능합니다. 이것도 아무튼 파란 요 점선 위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있고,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만 팔천사백오십 원, 어, 요 중요한 자리, 음, 까만 선 나타나기 전에 먼저 나타난 선입니다. 이게 근데 공교롭게 전고점 자리하고 좀 비슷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까만 다음날 상승 변곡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매매 가능한 자리에 있습니다. 물론 뭐 거래량 없이 또 쉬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없이 이렇게 쉬어주면은 어, 여기 아니죠. 그리고 여기 몸통에 이렇게 달라붙는 모습 보이든가 머리 위에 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있어도 매매 가능합니다. 당연히 거래량이 없어야 됩니다. 이것도 보고 그 다음에 윌덱스, 윌덱스도 시간에서 좀 오른 것 같아요. 시간에 없네요. 어, 윌덱스도 상승 변곡일에 있는데 어, 지금 눌러줬다가 지금 여기서 어, 원래 음, 상승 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올라가지 못하고 그 다음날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다시 하락을 멈추는 양봉이 나오고 윗꼬리 달렸습니다. 오일선에 바짝 붙여놨죠. 그러면은 하락을 멈추는 양봉이 나오고 어, 연속 양봉이 나와야 오일선에 올라가는 이렇게 연속 양봉이 나와야 주가 흐름이 어, 다시 하락을 멈추고 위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게 어, 꼴대 만들로 여기까지는 다시 양봉이 나타나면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요 종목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캐리소프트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캐리소프트도 어, 상승 변곡일에 지금 들어왔는데 흐름이 지금 위로, 우상향으로 완전히 틀었습니다. 이 종목은 물론 어, 또 거래량 없이 몸통에 이렇게 달라붙고 이렇게 거래량 없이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은 기회입니다. 어, 월요일날 여기 뭐 도지형의 양, 음봉이 나타나든가 이런 모습 나면은 양음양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예전에 어, 신고가 난 자리 만 오천오백오십 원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종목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내일 뭐 도지형이 이렇게 나타나든가 음봉으로 어, 거래량 없이 그러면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고 음봉 나오면 들어갈 필요 없죠. 어, 이럴 때는 음봉 나오면 전혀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어, 양봉이 나오면서 음봉의 고점을 돌파할 때 어, 제가 충분히 많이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월요일날 매매 한번 해보시고 어, 거래량이 항상 동반해야 됩니다. 주가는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가 우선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동반하자면 단타든 어, 또 어, 스윙이든 어, 중기적으로 보더라도 거래량이 나와야 거기서 뭐 상승이 전환이 되든가 어, 추세가 바뀌든가 뭐 하는 거기 때문에 꼭 거래량이 받쳐주는 종목을 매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내일 화이팅 하셔서 수익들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 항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